안녕하세요. 헬로웨더입니다. 1년 중에 벼락이 가장 많은 시기가 바로 7월 요즘이라고 합니다. 최근 10년간 낙뢰로 숨지거나 다친 사람은 70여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골프를 하시거나 야외 활동 중에는 건물 안이나 자동차 안으로 피하거나 나무에서 떨어진 곳에 옷을 깔아 젖은 지면을 피하고 몸을 낮추는 등 비상조치가 필요합니다. 잊지 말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골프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3 대한민국 뉴코스를 찾아가 보도록 하죠. 오늘은 충주에 자리 잡은 킹스데일을 찾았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충주에 있는 킹스데일 골프클럽입니다. 송호 골프 디자인 그룹이 설계했고 18개 홀이 있습니다. 대중 골프장으로 그린피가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코스 관리와 레이아웃은 여느 회원제 코스보다 낫습니다. 티샷은 대체로 마음껏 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린은 섬세하게 공략하도록 설계했습니다. 특히 그린에 올라서면 아주 흥미롭습니다. 그린이 크면서도 브레이크도 많은 편이어서 핀과 먼 곳에 겨우 온그린 시켰다면 3퍼트 이상도 하기 쉽습니다. 레이크 코스 3번 홀 205m의 파3 홀입니다. 가장 긴 파3 홀로 그린 앞 워터 해저드와 그린 뒤 낙엽송이 어울린 아늑한 풍경이 인상적입니다. 난이도가 높아 파를 잡아내기만 해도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힐코스 5번 홀 380m의 파4 홀입니다. 자신의 티샷 비거리에 따라 벙커에 어떤 방향으로 칠 것인지를 정해야 합니다. 그린 방향으로 멀리 칠 수 있는 장타자일수록 그린 공략도 쉬워집니다. 위험을 이겨냈다면 다음 샷에서는 더 편하게 공략할 수 있도록 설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쉽지 않은 난이도 때문에 치면 칠수록 코스의 매력을 알게 되는 대중 골프장. 티샷부터 퍼트까지 골퍼가 끊임없이 생각하도록 만드는 곳. 그래서 샷에 앞서 기대감을 갖게 하고 생각한 대로 공이 갔을 때 성취감도 큰 곳. 잘 관리된 코스에서 호쾌한 롱게임과 정교한 숏게임의 묘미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곳이 킹스데일 골프장입니다.
골퍼들이 롱 아이언을 비롯한 긴 클럽 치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단순하고 명확하면서 쉬운 골프를 알려드리는 골프가 쉽다에서 그 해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아이언과 3번 아이언이 많이 좀 줄어든 추세고요. 특히나 3번 아이언은 요새 좀 보기도 약간 <laughs> 힘든 클럽이 돼버렸어요. 골프가 많이 발전되면서 좀 더 쉽게 칠 수 있는 클럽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4번 아이언과 3번 아이언을 좀 치기 어렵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클럽으로 바꿈으로써 그린에서 떨어져서도 런이 없이 좀 더 높은 탄도로 쉽게 칠 수 있는 클럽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롱아이언과 페어웨이 우드를 잘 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롱아이언은 치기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프로들도 쉽게 칠 수 있는 하이브리드 클럽을 선호하는데요. 하지만 제주도같이 바람이 많이 불거나 해변가를 끼고 있는 골프장에서는 좀 더 탄도가 낮은, 그래서 바람의 영향을 덜 받는 롱아이언 클럽을 또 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롱아이언은 치기 전에 먼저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 또한 또 부담스럽고 어려운 클럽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럴수록 좀 더 침착하게 또 더 자신 있게 치자라는 마음을 먹는데요. 먼저 저도 롱아이언을 딱 접하게 되면 속으로 더 여유 있게 치자, 그러기 위해서 상체를 좀 더 세우자라는 생각을 해요. 상체를 세우고 턱 밑으로 어깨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이러한 백스윙을 자꾸 연상을 하는데요. 공과 가깝게 서서 왼쪽 어깨가 떨어지는 게 아닌 턱을 세우고 좀 더 어깨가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 어드레스에서 체중을 좀 더 우측발에 실을 거예요. 이것은 드라이버와 어떻게 보면 좀 동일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클럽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깨를 턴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대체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은 다운되는 경향이 더 심한 것 같아요. 채가 길수록 채의 길이를 더 이용해서 아크를 좀 더 여유 있게, 좀 더 크게 이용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취한 다음 고개를 세우고 체중을 우측발에 60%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만들 수 있는 어드레스를 할 거예요. 테이크백을 벌써 낮게 둘 수 있는 셋업이 됐거든요. 가령 제가 지금 체중을 좌측발에 실어한다고 상상을 한다면 스윙이 원을 그린다는 느낌보다는 채를 바로 들을 수 있는, 어깨가 하나도 안 올라가고 좀 더 높게 올라가는 스윙이 되고요. 체중이 우측에 있다고 상상을 해보면 스윙은 좀 더 낮게, 어깨가 좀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체중이 왼발에 두면 숏아이언이 유리할 수가 있고요. 롱아이언을 갈수록 체중은 좀 더 우측발에 놓는 게 유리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측에 체중을 실어놓고 상체를 세운 다음 손은 항상 릴렉스하게 편안하게 잡아줄게요. 그 다음 턱 밑으로 왼쪽 어깨가 들어간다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 롱아이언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은 때리거나 자꾸 치려고 하는 모션을 취할 텐데요. 그런 느낌이 아닌 휘두르는 상상을 계속 하는 거예요. 한 가지 팁으로 저는 롱아이언 연습을 할 때 간혹 그 왼손 장갑에 이렇게 명암을 하나 꽂고 연습을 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쓰게 되면 왼손이 이렇게 평편하게 어드레스를 취하게 되겠죠? 백스윙하고 내려왔을 때 모션이 이렇게 왼손 등이 지면을 향하게 맞는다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보통의 아마추어 분들은 명암이 이렇게 꺾여져서 내려올 때가 많아요. 이렇게 되면 샷은 정확하게 임팩을 할 수가 없겠죠? 들었을 때 명암과 이 손, 이 동작이 이렇게 똑바로 평편하게 내려올 때 몸과 몸이 함께 두는 연습을 하다 보면 좀 더 쉽게 롱아이언을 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연습 스윙을 한 다음에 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어웨이 우드는 일단은 공을 띄우려고 한다라는 생각 자체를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 채는 각기 갖고 있는 로프트 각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알맞게 가는 것이 중요한데, 유독 아마추어 분들은 페어웨이 우드를 더 높이 띄우려고 하는 샷을 함으로써 의도적인 모션을 취할 때가 많거든요. 그럴 때 미스샷이 많이 나는 경우로 봤어요. 일단 제가 지금 갖고 있는 3번 우드의 각도는 15도예요. 그럼 15도 각도에 맞는 그냥 샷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먼저 3우드도 마찬가지로 체중을 우측발에 60% 정도 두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롱아이언부터 드라이버까지는 체중을 우측발에 실음으로써 스윙이 좀 더 원만하게, 또 어깨 턴을 하기 좀 더 편안하게, 백스윙 때 우측에 체중이 걸리는 걸 좀 더 수월하게 하는 좋은 방법인데요. 자, 어드레스를 취하고요. 체중을 우측발에 60% 정도 두겠습니다. 그 다음 공은 너무 왼발에 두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왼쪽으로 두게 되면 상체가 앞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평상시에 중앙보다 살짝 좌측에 두시고요. 체중은 우측발에, 그 다음에 팔에 힘을 빼고 페이스의 밑부분이 잔디와 가장 가깝게 닿을 수 있을 정도의 느낌으로 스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낮게 드는 느낌을 가져야 스윙이 플랫해지면서 공을 앞으로 나가서 치는 것이 아닌 뒤에서 받아서 치는, 또 어깨가 좀 더 자유롭게 돌아서 공을 휘둘를 수 있는 테이크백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 히프가 평상시에 목표 방향을 보고 섰다면 페어웨이 우드에서는 좀 더 목표보다 왼쪽을 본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공이 잔디에 있다 보면 아이언이 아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찍어 치려고 하는 경우가 생겨요. 하지만 상상으로 되게 낮은 티 위에 숏 홀에 공이 올려져 있다는 느낌으로 막히는 부분이 없이 힙이 목표보다 더 빨리 회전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잔디를 이겨내면서 더 빠른 스피드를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연습 방법으로 지금 3번 우드 남은 거리에서 헤드 커버를 빼지 마시고요. 헤드 커버를 낀 상태에서 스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헤드 쪽에 커버가 씌워져 있음으로써 헤드 무게가 좀 더 많이 느껴지게 되겠죠? 그러면 스윙의 템포는 저절로 좀 더 느려지고요. 스피드는 좀 더 빨라지고 막히는 구간이 없게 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팔로만 드는 스윙은 빨라질 수 있지만 헤드 커버가 씌움으로써 헤드 무게가 좀 더 느껴지기 때문에 몸이 좀 더 천천히, 좀 더 많은 회전을 느끼면서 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tee up하기 전에 이렇게 헤드 커버를 씌워놓고 15번에서 20번 정도 연습 스윙을 하고 나간다면 아마 그날은 헤드 무게를 좀 더 느끼면서 자신 있게 스피드를 내면서 막히는 구간이 없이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3번 우드 거리에 남았을 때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기본 몇 가지만 알아도 롱아이언과 페어웨이 우드가 어려운 클럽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요. 자신 있게 쳐보시기 바랍니다.
미국 여자 프로골프 메이저 대회 3연패라는 금자탑을 쌓은 박인비 선수. 세계 여자 골프에서 63년 만에 나온 기록이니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요즘 세계적인 뜨거운 관심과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세계 여자 골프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는 박인비 선수와 함께 우리나라의 골프도 더욱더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